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최근 투자자들이 놓치고 있는 엄청난 소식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옵션이 승인이 된 것인데요. 이 옵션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우리의 예상보다 엄청난 속도로 폭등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거 게임스탑의 사례처럼 급격한 가격 상승이 비트코인에서도 재현될 수 있다라는 전망인데요. 이 대규모 콜 옵션 매수가 발생을 하면 감마 스퀴즈로 인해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감마 스퀴즈라는 것은 대규모 콜 옵션 매수가 발생할 경우 옵션 판매자들이 위험을 줄이기 위해 기초자산을 추가로 매수하면서 가격 상승이 가속화되는 현상을 말하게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주말의 마지막 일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좋습니다. 현재 지금 칠만 구천 달러를 뛰어넘으면서 팔만 달러를 향한 비트코인의 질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crypto market의 상승 사이클이 새로운 phase로 진입을 한 만큼 올해 정말 비트코인의 가격 십만 달러 또한 가시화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개인 투자자들의 포모는 아직까지도 보이지 않고 있죠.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지속되고 있는데, 일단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탑 텐 코인들 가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삼 점 육공 퍼센트 상승한 칠만 구천삼백 달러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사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삼천백구십오 달러대, 솔라나가 일 점 육 퍼센트 상승, 비엔비가 일 점 사공 퍼센트 상승, 도지코인이 십이 퍼센트, 엑스알피가 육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오팔 달러대 나타내고 있는데요. 상단에 비트코인 dominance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이더리움 dominance가 십사 점 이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네요. 네, 좋습니다. 장중 칠만 구천 달러를 뛰어넘으면서 새로운 사상 최고치를 계속해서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이 십만 달러 고지 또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칠 대 경합주를 모두 석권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승에 탄력이 붙은 모양새입니다. 이 미국 대선에서 과반 이상의 선거인단을 확보한 트럼프는 최종적으로 일곱 개 경합주 모두 승리를 하며 사십칠 대 대통령 당선을 확정짓게 되었는데요. 이 트럼프는 백악관 입성 첫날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를 해임하겠다라고 공약하는 등 친암호화폐 공약을 내세운 바 있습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이 너무 급하게 오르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를 불식시키며 상승 탄력이 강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는데, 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는 역시 전날 엑스닷컴을 통해 나는 일 급 죄송합니다. 말이 <laughs> 헛나왔네요. 네, 비트코인. 나는 이제 칠십삼 개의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으며 일 년 후에는 백 개의 비트코인을 소유할 계획이다 라고 언급을 하게 됩니다. 현재 전문가들의 경우는 비트코인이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지만 전혀 과열되지 않고 있다라고 입을 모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의 경우는 지난 세 번의 미 대선 이후 상승세를 기록했다라는 것을 참고하였을 때 그 어느 때보다 역대급의 상승폭을 보여줄 가능성이 농후해졌습니다. 이전 대선 사이클 중에서는 비트코인의 사회적 위치가 현재와 같지 않기 때문이죠. 이 완전히 음지에서 양지로 올라온 현재 그 어느 때보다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 자체와 모멘텀 자체가 차원이 달라졌기 때문인데요. 이에 비트코인의 추가 상승 여력에 대한 분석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전문 매체이죠. 코인데스크에서 분석이 나오게 되었는데 관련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사상 최고가 비트코인 추가 상승할 이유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인데스크가 사상 처음으로 칠만 칠천 달러, 현재는 칠만 구천 달러죠. 팔만 달러를 목전 앞에 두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추가로 상승할 요인이 많다라고 분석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비트코인의 상승세는 단기적인 흐름이 아니라 추가 상승 가능성이 큰 지속적인 랠리로 해석이 된다라고 하는데 비트코인이 과거 최고가를 잇따라 경신한 것은 주목할 만한 점이다. 십일월 육일 이제 칠만 육천사백 달러, 칠일 칠만 육천구백 달러, 그리고 팔일 칠만 칠천이백 달러를 돌파하며 오늘이죠. 이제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오늘 십일월 십일 칠만 구천팔백 달러까지 터치 후에 하락을 하면서 현재 뭐 하락했다고 말하기도 뭐하죠. 조정을 소폭 받았지만은 상승세가 굉장히 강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와 같은 상승 흐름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금과 미국 증시에서도 유사하게 나타나고 있다. 이번 랠리의 강력함과 지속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요소로 보이는데 이번 상승의 지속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는 지표 중 하나는 검색량이다. 이 구글 검색 데이터에 따르면 최근 비트코인에 대한 검색량이 다소 증가하긴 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비해 여전히 낮은 수치이다. 즉 현재 개인 투자자들의 포모가 어, 오지 않았다. 기관 투자자들로 인한 상승이라고 충분히 볼만하다, 과열되지 않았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맞는 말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에 아, 이제 경신을 했지만 여러분들 주변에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지며 투자를 하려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불장의 가장 강력한 증거 중 하나가 근처 카페나 음식점을 가보게 되면, 술집을 가게 되면은 코인 얘기가 무조건 한 테이블, 두 테이블 이상 나온다라는 겁니다. 현재는 굉장히 조용하죠. 대한민국의 뉴스 헤드라인에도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네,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최근 투자자들이 놓치고 있는 엄청난 소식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옵션이 승인이 된 것인데, 이 옵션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우리의 예상보다 엄청난 속도로 폭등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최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나스닥, 뉴욕 증권거래소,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옵션의 상장을 승인했습니다. 이로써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 등 다섯 개의 현물 이티에프를 기반으로 옵션 거래가 가능해졌는데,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옵션은 투자자들에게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에 대한 굉장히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이 상승을 예상하면 콜옵션, 하락을 예상하면 풋옵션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 비트코인을 보다 유연하게 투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일반적인 지수 옵션과 비교했을 때 비트코인 이티에프 옵션은 개별 주식처럼 거래가 되며 만기 이전에 언제든지 행사할 수 있는 미국식 옵션입니다. 이게 이제 투자자들에게 더 높은 접근성, 유연성을 제공하게 되고 시장 변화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게 만드는데요. 이티에프 옵션의 도입이 비트코인 시장의 유동성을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금 흐름이 폭발하게 되면 이티에프와 기초 자산의 효율성이 높아지고 이게 전체 시장 규모의 확대로 이제 이어질 수가 있는데, 일부 전문가들은 이 시장 규모가 최소 이백억에서 삼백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비트와이즈의 알파 전략 책임자인 제프 박의 경우는 비트코인 옵션 승인은 가상자산 시장에 있어 중대한 진보라며 비트코인 이티에프 옵션 도입이 crypto 마켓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평가하게 됩니다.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옵션 승인으로 인해 투자자들에게는 새로운 전략이 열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보유하면서 콜옵션을 매도하는 covered call 전략을 통해서 프리미엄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격 변동성에 따른 리스크를 관리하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하게 되는데요. 또한 이제 옵션의 duration을 설정할 수 있게 되면서 장기적인 투자 계획을 세우기가 수월해졌습니다. 이제 이전에는 매일 발생하는 펀딩 비용 때문에 레버리지를 활용한 장기 투자가 어려웠지만 이제는 일 년 만기 옵션 등을 통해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가 가능한 거죠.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옵션 도입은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데요. 이 청산소가 거래를 규제하고 관리하게 되면서 거래 상대방 리스크가 줄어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는 보다 안정적인 투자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되게 되는데요. 이 과거 게임스탑의 사례처럼 급격한 가격 상승이 비트코인에서도 재현될 수 있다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대규모 콜 옵션 매수가 발생하면 감마 스퀴즈로 인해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 이 감마 스퀴즈라는 게 대규모 콜옵션 매수가 발생할 경우에 옵션 판매자들이 위험을 줄이기 위해 기초자산을 추가로 매수하면서 가격 상승이 가속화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현재 crypto 마켓에 특히 비트코인의 가격에 긍정적인 소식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 연말 십만 달러가 아니라 탐리의 언급처럼 크리스마스에 십만 달러, 십오만 달러라는 가격 또한 충분히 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리플 XRP 가격 관련 분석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시가총액 이 위의 부대장 코인이죠. 이더리움의 가격을 엑스알피가 넘을 수 있다라는 분석 또한 나왔는데요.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리플 이더리움 가격 넘을 것이다. 애널리스트의 근거는 무엇인가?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암호화폐 분석가 다크 디펜더는 이번 시장 사이클에서 XRP 가격이 이더리움을 넘어설 가능성이 있다라고 밝히게 됩니다. 그는 엑스알피가 이더리움 시가총액을 넘을 수 있는 다섯 가지 근거를 제시했는데, 첫 번째로는 미국 법원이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간주하지 않는다라는 판결을 내린 점, 두 번째로는 XRP 발행사 리플의 다양한 파트너십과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씨비디씨와 이제 리플 유에스디 같은 스테이블 코인 도입이 XRP 가격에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봤다. 최근 이제 아랍에미리트에서 디람 기반 스테이블 코인 출시할 가능성도 언급되었고, 마지막으로는 친암호화폐 성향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으로 미국의 친암호화폐 환경이 조성될 가능성이 엑스알피의 강세 요인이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크 디펜더는 엑스알피가 비트코인의 지위를 위협할 가능성도 언급하게 됐는데, 어, 엑스알피는 규제 명확성을 가진 유일한 암호화폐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는 이유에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 저는 어, 쉽사리 공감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엑스알피가 규제 명확성을 현재 많이 어, 가진 것은 사실이지만 과거부터 비트코인의 경우는 에스이씨가 유일하게 증권이 아니라 완연한 상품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사실은 비트코인이 규제 명확성이 가장 확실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이제 최근 들어서 이 XRP 가격 관련하여서 많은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제 여타의 다른 메이저 코인들, 메이저 alt들에 비해서 이 상승률이 아쉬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리플사의 아이피오 관련, 나스닥 상장 관련 소식들도 나오고 있는 만큼 과거와 어, 모멘텀 자체가 많이 달라졌기에 이번 현재 우리가 맞이한 상승장 엑스알피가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게 될 것인지 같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시죠. 네, 공포탐욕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날 대비 삼 포인트 상승한 칠십팔 포인트 기록하면서 익스트림 그리드 이제는 극단적인 탐욕 단계로 넘어왔습니다. 어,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네, 인플루언서 중 한 명인 더 비트코인 테라피스트가 이 챗지피티에게 십 년에서 이십 년 내에 이 미국의 달러를 대체할 화폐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이 챗지피티는 씨비디씨 혹은 비트코인이라는 답을 내놓았습니다. 이 챗지피티를 이용해본 분들이라면 챗지피티가 미래를 예측하는 데는 보수적이거나 아예 피한다라는 사실을 잘 알 겁니다. 따라서 누군가 챗지피티에게 질문을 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답변을 받았다면 상당한 빌드업 과정이 있었을 거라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실제 달러가 몰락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전쟁이나 경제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이 자본시장에 대한 역사가 그리 길지 않을 뿐더러 달러가 기축으로 자리 잡은 역사 자체는 매우 짧습니다. 다만 그 짧은 기간이 역사상 그 어떤 때보다 빠른 발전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달러의 역사는 짧아도 밀도가 상당히 높은 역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달러가 씨비디씨로 대체될 거라는 사실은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습니다. 물론 이미 대부분의 화폐 거래가 숫자로만 오가기, 오가고 있기 때문에 씨비디씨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의문을 갖는 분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최근 은행에 가본 분들이라면 이 부분을 이제 실감할 수가 있습니다. 은행에 몇백만 원 정도를 현금으로 입금을 하러 간 적이 있었는데 마침 에이티엠을 이용할 카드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창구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창구 직원이 요즘 이렇게 현금을 들고 와서 입금하는 사람이 드문데 어떤 과정을 통해 돈을 가지게 되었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이미 많은 현금 거래가 사라졌고 카드나 온라인 송금을 통해 지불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마저도 마그네틱 카드에서 아이씨 카드로, 아이씨 카드에서 이제는 아예 스마트폰으로 그 흐름이 완전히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니 이제 국가 입장에서는 이제 디지털화된 화폐의 흐름을 쉽게 추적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이 씨비디씨는 그런 점에서 매우 편리합니다. 자금의 흐름을 완벽하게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씨비디씨를 빅브라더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합리적이죠. 결국 달러화가 씨비디씨로 대부분 대체가 된다라면 사람들은 추적을 피하고 싶어 할 겁니다. 완벽한 추적 회피는 불가능합니다. 지금도 사실 뒤지고 뒤지면 자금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추적을 회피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라도 암호화폐를 이용하게 될 겁니다. 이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용될 암호화폐는 역시나 비트코인이 될 겁니다. 비트코인 관련 컨퍼런스를 보면 늘 새로운 기술들이 나타나죠. 이 비트코인은 가만히 있는데 주변에서 서비스들이 나옵니다. 비트코인에는 지금까지 상당히 큰 변화가 있었는데 내부적으로는 탭루트 업그레이드가 그겁니다. 이 탭루트 업그레이드로 비트코인은 smart contract를 부분적으로나마 구현하게 되었는데요. 이 두 번째 변화는 외부적 변화인데 이른바 레이어 투 솔루션입니다. 바로 라이트닝 네트워크입니다. 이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비트코인의 느린 전송 속도, 수수료 문제를 사실상 완벽하게 해결해 주었습니다. 지금처럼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많아진 상태에서 라이트닝까지 구축되니 중앙화된 화폐를 피하고 싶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선택지가 비트코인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현재 트럼프의 경우는 확실하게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구축하겠다라고 공표를 했죠. 이게 현실화되기 위해서 와이오밍주의 상원 의원인 신시아 루미스 의원이 이미 법안을 발의해 놓은 상황입니다. 또한 SEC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의 경우는 어, 빠르면 십이월, 조금 늦으면 일월 안에 어, SEC 위원장직을 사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죠. 현재 많은 것들이 비트코인의 상승을 외치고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역대급입니다. 단 한 번도 없었던 상승장이 몰려오려고 합니다. 과연 내년 딱 정확히 일 년 뒤 십일월 십일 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현재 비트코인 가격인 얼마인가요? 네, 칠만, 어, 칠만 구천사백 달러 이 가격대를 보고 우리는 어떠한 생각을 하게 될지, 어, 지금 내년 정도 되면은 지금 가격 대비 열 배, 열 배 상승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절대로 과장이 아닙니다. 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